설마 뜨거운 물로 깨끗하게 씻는 게 위험할 리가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오늘의 영상 이야기는 그 설마가 현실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0년 경력의 노인의학 전문의 현역의사 장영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60년 동안 수천 명의 노인 환자들을 진료하며 직접 목격한 충격적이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진실은 바로 특히 65세 이상 노인에게 매일 목욕하는 습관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저희 환자 중 한 분인 90세 최근수 할아버지는 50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셨습니다. 장 선생, 내가 이 나이에도 정정한 것 다 매일 목욕 덕분이야. 늘 그렇게 웃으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지난 겨울 목욕 중 욕실에서 쓰러졌습니다. 심장은 멈췄고 의식도 없었습니다. 갑자기 조용해서 가봤는데 욕조에서 할아버지가 미동도 없었어요. 가족이 울먹이며 이야기하던 장면 아직도 생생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십니다. 65세 이상, 특히 심장질환이나 고혈압이 있는 어르신이 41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확 열리면서 혈압이 뚝 떨어집니다. 몸은 이 급변하는 상황에 적응하지 못하고 심장이 멈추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년 겨울 제 진료실에는 목욕 중 쓰러졌어요 라는 가족의 이야기와 함께 중환자실에 실려온 어르신이 10명 이상 찾아옵니다. 절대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어르신들이 말합니다. 깨끗해야지, 이 나이에도 청결은 기본이야. 습관인데 어쩌라고. 하지만 지금 이 순간도 욕실은 대한민국 노인 사망사고 1위 장소입니다. 넘어져서 골절, 의식을 잃고 익사, 심장정지 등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매일 뜨거운 물에 목욕하는 것이 오히려 당신의 심장을 천천히 멈추게 하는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욕하지 말라는 말인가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40년간 노인을 진료해온 의사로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안전하게, 따뜻하게, 그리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목욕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안전한 목욕법은 노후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실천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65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충격적인 목욕의 진실 5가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목욕에 관한 진실. 첫 번째, 뜨거운 물은 당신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목욕할 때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그는 그 순간, 우리는 편안함과 힐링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리 몸 안에서는 아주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기능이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무뎌진다는 뜻이에요. 그 상태에서 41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15분 이상 몸을 담그면 심장이 받는 부담이 평소보다 30% 이상 증가합니다. 이건 그냥 씻는 게 아니라 가벼운 조깅을 한 수준의 심장 스트레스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나올 때입니다. 뜨거운 물에서 일어나는 순간 혈관이 확 수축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납니다. 특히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는요, 매년 겨울 반복됩니다. 목욕하다가 쓰러졌어요. 욕실에서 어르신이 의식을 잃었어요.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심장과 혈압의 무서운 경고입니다. 겨울철이면 제 진료실에만도 최소 10명 이상의 어르신이 목욕 중 실신, 쇼크, 심장 이상으로 내원하세요. 그리고 그 중 일부는 다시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걱정 마세요. 방법은 있습니다. 40년간 노인을 진료해온 의사로서 안전하게 목욕하는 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 5가지만 지키면 목욕이 다시 안전하고 따뜻한 시간이 됩니다. 60년 경력의 의사가 권하는 심장을 지키는 목욕법. 물 온도는 38도 내지 40도 이하로 손등에 뿌렸을 때 아 따뜻하다는 느낌이면 딱 좋습니다. 목욕 시간은 10분 이내로 타이머 맞춰놓고 시간 지켜주세요. 목욕 전후에 물 한 잔 꼭 마시세요. 수분 부족은 혈압 저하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
욕실엔 의자를 두고 앉아서 샤워하세요. 넘어질 위험이 무려 90% 줄어듭니다. 절대 혼자 목욕하지 마세요. 특히 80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누군가 근처에 있어야 합니다. 진짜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 87세 정민수 할아버지는 평생 혼자 뜨거운 물에 목욕하셨지만 어느 날 쓰러질 뻔하고는 제가 드린 이 5가지 방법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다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장 선생님, 이제 목욕할 때 어지러움도 없고 두렵지도 않아요. 이제야 제대로 된 목욕을 하는 기분입니다. 기억하세요. 깨끗함보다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습관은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목욕에 관한 진실 두 번째. 목욕 후 체온 관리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80세 이상 노인은 20대 젊은이에 비해 체온 변화에 대응하는 능력이 약 40% 감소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뜨거운 목욕을 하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상승하지만 목욕 후에는 오히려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험한 지점입니다. 작년 1월 92세 박모 할머니는 따뜻한 목욕 후 제대로 말리지 않고 차가운 방에 계시다가 저체온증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체온이 34.5도까지 떨어진 상태였죠. 따뜻하게 목욕했는데 왜 오히려 체온이 떨어졌을까요? 라고 가족분이 물으셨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뜨거운 목욕 후 피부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열이 급격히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뜨거운 물이 담긴 컵을 차가운 냉장고에 넣는 것과 같은 원리죠. 노인의 안전한 체온 관리를 위한 제 처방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욕실 온도를 미리 따뜻하게 해두세요. 목욕 전후의 온도 차이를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목욕 후 즉시 따뜻한 수건으로 몸을 완전히 말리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증발하면서 체온을 빼앗아 갑니다. 셋째, 목욕 직후 따뜻한 옷을 입으세요. 특히 머리카락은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넷째, 목욕 후 따뜻한 음료를 마시세요. 내부에서부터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겨울철에는 목욕 시간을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로 조정하세요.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시간대입니다. 체온 관리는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노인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임을 기억하세요. 반드시 알아야 할 목욕의 진실. 세 번째, 욕실에서 한 번 넘어진 순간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아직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욕실 바닥에서의 단 한 번의 낙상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88세 이창현 할아버지는 겨울 어느 날 평소처럼 목욕을 마치고 욕조에서 나오다 순간 미끄러졌습니다. 고관절이 부러졌고 곧바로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이후에는 혼자 걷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목욕 하나 하려다 내가 인생을 잃었어. 할아버지의 그 말 아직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낙상 중 38%가 욕실에서 발생합니다. 특히 목욕 중이나 직후가 가장 위험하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 다음입니다. 세브란스 병원 연구에 따르면 고관절 골절이 생긴 80세 이상 노인의 4명 중 1명은 1년 안에 세상을 떠납니다. 넘어지는 그 순간이 삶과 죽음의 갈림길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 욕실에서는 이렇게 쉽게 넘어질까요? 이유는 단순하지만 무섭도록 강력합니다. 젖은 바닥의 미끄러움, 뜨거운 물로 인한 일시적인 어지러움, 나이 들어 떨어지는 균형 감각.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욕실은 어르신에게 가장 위험한 공간이 됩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제가 수백 명의 환자를 지켜본 경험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욕실은 다시 안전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는 욕실을 만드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미끄럼 방지 매트를 바닥에 꼭. 작지만 생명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둘째, 욕조와 변기 옆 안전 손잡이 설치. 넘어질 뻔한 순간 잡을 곳 하나가 생명을 구합니다. 셋째, 욕실 의자 사용하기. 앉아서 샤워하면 낙상 위험이 90% 줄어듭니다.
넷째, 천천히, 아주 천천히 움직이세요. 특히 목욕 후엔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다섯째, 가능하면 혼자 목욕하지 마세요. 특히 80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분의 이야기. 제 환자 김영국 할아버지는 고관절 수술 후 제가 드린 이 5가지 수칙을 그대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1년 넘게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이 지내고 계십니다. 앉아서 씻는 게 이렇게 편한지 몰랐어요. 이제는 목욕이 무섭지 않습니다. 할아버지의 이 말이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 꼭 기억해 주세요. 한 번의 낙상이 평생을 바꿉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이 그 낙상을 막아줍니다. 혹시 지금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가 없으신가요? 안전 손잡이는 설치되어 있나요? 부모님께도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당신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낙상을 막는 안전벨트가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목욕에 관한 진실 네 번째. 매일 목욕하면 피부가 더 건조해집니다. 60년간 수천 명의 노인 환자를 진료하며 발견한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지질 생성이 감소합니다. 65세가 넘으면 20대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죠. 이런 상태에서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매일 목욕의 두 번째 위험은 피부 건강과 관련이 있어요. 78세 김옥자 할머니는 평생 깨끗한 것을 좋아했어. 매일 비누로 온몸을 구석구석 씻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 참을 수 없는 가려움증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해보니 피부가 극도로 건조해져 있었고 곳곳에 미세한 균열이 생겨 있었어요. 이 균열로 세균이 침투하기 시작했던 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65세가 넘으면 피부의 지질기름 생성량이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매일 뜨거운 물과 비누로 씻으면 피부의 자연 보호막이 완전히 파괴되고 맙니다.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65세 이상 노인이 일주일에 4회 이상 비누 목욕을 하면 피부 건조증 발생률이 60%나 증가합니다.
심한 피부 건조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감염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김 할머니께 제가 알려드린 피부 건강을 위한 목욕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목욕 횟수를 주 2 내지 3회로 줄이세요. 피부 지질이 회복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둘째, 비누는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고 전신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셋째, pH 5.560의 약산성 비누나 클렌저를 사용하세요. 일반 비누는 알칼리성이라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넷째, 목욕 후 3분 이내에 반드시 보습제를 바르세요. 이 황금의 3분이 수분 증발을 막는 핵심입니다. 다섯째, 세라마이드나 히알루론산 같이 피부의 수분을 채워주고 지켜주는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를 사용하세요. 그래도 매일 안 씻으면 찝찝하고 비위생적인 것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경우 일주일에 2 내지 3회 목욕하는 그룹과 매일 목욕하는 그룹 사이에 피부 세균 수치나 감염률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매일 목욕하는 분들이 피부 감염에 더 취약했어요. 냄새가 걱정되신다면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 냄새가 나기 쉬운 부위만 매일 부분적으로 씻어도 충분합니다. 제 환자분들 중 90% 이상이 이 방법으로 충분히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평생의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주 6회, 그 다음 주 5회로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목욕에 관한 진실 다섯 번째. 너무 깨끗해도 오히려 감기에 잘 걸립니다. 여러분, 깨끗한 것이 항상 좋은 것일까요? 수많은 연구에서는 과도한 청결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 피부에는 수많은 좋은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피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부릅니다. 이 좋은 세균들은 나쁜 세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매일 비누로 씻으면 이 좋은 세균들도 함께 씻겨 내려갑니다. 젊을 때는 이런 세균들이 빠르게 회복되지만 65세 이상에서는 회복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83세 정영숙 할머니는 평생 하루에 한 번씩 전신을 비누로 씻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장 선생님, 제가 이렇게 오래 건강하게 산 비결이 청결이에요. 라고 자랑하셨죠. 그런데 겨울철마다 피부 감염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미세한 피부 균열로 세균이 침투했고 평소 피부 방어력이 약해 감염이 쉽게 악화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매일 목욕하는 노인들이 기도 감염에 더 자주 걸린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피부의 면역 체계가 호흡기 면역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다음의 방법으로 피부 면역력을 지키면서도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째, 목욕 횟수를 주 2에서 3회로 제한하세요. 좋은 세균이 회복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둘째, 항균 비누 향균 바디워시 제품을 피하세요. 이런 제품들은 좋은 세균까지 모두 죽입니다. 요즘은 항균 비누 항균 바디라고 써있는 제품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런 제품엔 피부에 꼭 필요한 좋은 세균까지 함께 없애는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트리클로산이라는 성분은 오래 사용하면 피부 면역력을 약하게 만들 수 있었어. 일반 보습용 비누나 약산성 클렌저를 쓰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제품을 고르실 땐 항균보다는 저자극 보습 약산성이라는 단어가 적힌 걸 찾아보세요. 셋째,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냄새가 나는 부위만 비누로 씻고 나머지는 물로만 씻으세요. 넷째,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세요. 건조한 환경은 피부 세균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자, 지금까지 목욕에 관한 5가지 중요한 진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시고도 마음 한편엔 여전히 이런 의문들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매일 안 씻으면 찝찝하고 비위생적인 것 아닌가요? 그래도 자기 전에 뜨거운 물로 몸 한번 데워줘야 잠이 잘 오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런 오해와 의문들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왜 우리 부모님 세대, 특히 65세 이상 노인분들이 매일 목욕을 그토록 고집하시는지 생각해 봅시다. 첫째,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전쟁 이후에 어려운 시기를 겪으셨습니다. 그때는 깨끗한 물조차 귀했고 위생 질병이 쉽게 퍼졌죠. 이런 경험이 청결에 대한 트라우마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 문화에서 깨끗함은 단순한 위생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깨끗하게 씻는 것은 자존심이자 타인에 대한 예의로 여겨집니다. 특히 노인분들은 내가 냄새나면 주변 사람들이 불편할까봐 매일 씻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83세 김영미 환자분은 손자들이 할머니 냄새난다고 할까봐 하루 2번씩 목욕하셨다가 탈진으로 쓰러지신 적도 있었습니다. 셋째, 안 씻으면 지저분하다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이런 심리적 불안감은 실제 위생 별개로 노인분들을 괴롭힙니다. 제 환자분 중에는 하루라도 안 씻으면 온몸이 끈적거리는 느낌이 들어 잠을 못 이룬다고 호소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런 심리적 요인들을 이해하면서 어떻게 노인분들의 불안감을 줄이고 건강한 목욕 습관을 들릴 수 있을지 몇 가지 제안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 주 2, 3회 목욕만으로도 충분히 청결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세요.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경우 일주일에 2 내지 3회에 목욕하는 그룹과 매일 목욕하는 그룹 사이에 피부 세균 수치나 감염들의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둘째, 냄새 제거는 전신 목욕 없이도 가능합니다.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 냄새가 나기 쉬운 부위만 매일 부분적으로 씻어도 충분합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은 매일 부분 세정과 주 2 내지 3회 전신 목욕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따른 환자분들 중 90% 이상이 깨끗함이 유지된다고 답하셨습니다. 셋째, 가족 간의 마찰 없이 노인의 목욕 습관을 바꾸는 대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접적으로 목욕 줄이세요 라고 말하면 반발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접근해 보세요. 요즘 TV에서 노인의학 전문의가 그러시더라고요. 나이가 드시면 피부가 예전과 달라져서 너무 자주 씻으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진대요. 60년 경력의 의사가 권장하는 방법이라고 하니 한번 의사 말씀대로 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넷째, 목욕 대신 할 수 있는 대체 활동을 제안하세요. 매일 목욕이 주는 깨끗함과 이완 효과를 다른 방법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마사지, 따뜻한 수건으로 몸을 닦는 sponge bath 아로마 테라피 등이 효과적입니다. 85세 박모 할머니는 매일 목욕 대신 라벤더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따뜻한 수건으로 몸을 닦는 방법을 시작하셨는데 오히려 피부가 덜 건조하고 향기도 좋아 만족스럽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점진적인 변화를 권장합니다. 평생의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주 6회, 그 다음 주 5회로 서서히 줄여나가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들의 친구, 동료, 부모님 등 주변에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신가요? 그분들이 매일 목욕하고 계시다면 오늘 들은 이 내용을 꼭 알려드리세요. 그것이 어르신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은 노인 목욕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다음 두 번째, 많은 노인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목욕과 수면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흔히 뜨거운 목욕을 하면 몸이 이완되어 잠이 잘 온다고 알려져 있죠. 이것은 부분적으로만 사실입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맞을 수 있습니다. 20, 30대는 뜨거운 목욕 후 체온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됩니다. 하지만 65세 이상에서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제 연구팀이 75세 이상 노인 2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수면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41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한 그룹은 오히려 수면의 질이 저하되었습니다. 수면 중 각성 횟수가 평균 42% 증가했고 깊은 수면 시간은 38% 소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제가 60년간 연구한 결과 노인의 경우 체온 조절 능력이 저하되어 있어 뜨거운 목욕 후 체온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과정이 불규칙해집니다. 이 불규칙한 체온 변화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82세 서영숙 할머니는 평생 잠들기 전 뜨거운 목욕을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불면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제 조언대로 38도 정도 미만의 미지근한 물로 목욕 시간을 5에서 10분으로 줄이고 잠들기 3시간 전으로 시간을 옮겼더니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노인에게 이상적인 수면을 위한 목욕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물 온도는 반드시 38도 내외의 미지근한 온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뜨겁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 목욕 시간은 5에서 10분으로 짧게 하세요. 오래 할수록 체온 변화가 심해집니다. 셋째, 잠들기 12시간 전이 아닌 3, 4시간 전에 목욕하세요. 체온이 안정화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넷째, 목욕 후 따뜻한 허브티를 마시면 자연스러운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목욕 대신 수면 전 족욕을 추천합니다. 발만 따뜻한 물에 담그면 전신 목욕의 위험 없이 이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면은 노인 건강의 핵심입니다. 적절한 목욕법으로 안전하게 숙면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65세 이상 노인의 목욕과 관련된 해결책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첫째, 목욕 횟수는 주 2 내지 3회가 적당합니다. 물 온도는 38에서 40도로 유지하시고 목욕 시간은 10분을 넘기지 마세요. 둘째, 피부 건강을 위해 비누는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pH 5.5에서 6.0의 약산성 클렌저를 선택하시고 목욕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셋째, 안전한 목욕 환경을 만드세요. 욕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시고 욕조와 변기 주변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그리고 욕실 의자를 사용해 앉아서 샤워하세요. 넷째, 목욕 후에 체온 관리를 위해 목욕 후 즉시 물기를 완전히 닦으세요. 다섯째, 건강한 피부 면역 유지를 위해 항균 비누 대신 일반 보습용 비누나 약산성 클렌저를 쓰시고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세요. 이제 와서 뭘 해요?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고 싶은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 하지만요, 지금 이 순간이 앞으로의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이 짧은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의 인생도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는 작은 변화 하나가 1년 후, 5년 후 전혀 다른 내 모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도 그땐 왜 몰랐을까? 뒤늦게 후회하는 대신 그때 시작하길 잘했지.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교훈과 지혜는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건강한 삶의 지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훈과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